누군가를 간절히 죽이고 싶은 사람들한테 총이 배달됩니다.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그 총들 때문에 총기 안전지대인 대한민국 곳곳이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전쟁터로 돌변하는데요. 영화 미드나이트의 권오승 감독이 각본과 감독을 맡은 총기 액션 재난 스릴러 트리거입니다.
외부에서 침입하는 적은 없는 것 같은데?
타살 흔적도 없습니다.
선전수전 다 겪은 강력반 형사들도 이런 사건은 처음이었죠.
선배, 응? 선배 여기 뭐 있는데요?
생활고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시신에서 나온 한 줌의 총알.
뭐야 이거?
그런데
웬일이야?
형, 내가 지금 좀 급해서 그런데 잠깐만 와줄 수 있을까?
대한민국에서 실탄이 나온 전대미문의 현장에 동네 파출소 순경을 부른 까닭은 뭘까?
이쪽에서 형이 나름 전문가잖아.
총알 말고 다른 거 발견한 건 없어?
응.
이들 중에 특히 이 탄들은 군에서도 소수만 쓰는 탄들이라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인데.
군 관련 인물도 아니고 흔한 가정집에서 발견된 특수탄환의 미스터리.
그 왜? 뭐 이상해?
하지만 악몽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고,
와, 씨, 난 뭐야?
비오듯 쏟아져 내린 총알은 특수부대 출신 순경인 이도의 트라우마를 자극하고 말죠.
응답하라 이도! 전대원 고립 상황이다. 모두 퇴각한다.
총기 전문가인 만큼 총의 무서움까지도 뼈저리게 경험했던 이도. 그런데 어째서 현장에는 실탄만 있고 총기는 없었던 걸까? 그 물음에 대한 답을 확인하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저 여기 임산부 배려석인데요.
뭐?
여기 임산부 배려좌석이고 이분이 서 계셔서요. 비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이씨, 네가 뭔 상관인데.
이게 뭐 꼭 의무까지는 아니지만 규칙이라는 게 다 같이 지키자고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저 괜찮아요.
누구나 살의에 가까운 분노가 치밀 때가 있죠. 하지만 분노 조절 장애로 치료까지 받고 있는 공시생 정태는 그 증상이 좀 잦았습니다.
왜?
내가 제발 남의 반찬 손대지 말라고 포스트잇도 몇 번이나 써붙여놨는데 왜 사람 말을.
아, 알았어. 좀 몇 번을 말해. 어?
아, 약속을 했으면 규칙을 지켜야지. 여기는 왜 아무도 지키는 사람이 없어?
형, 제발 부탁인데, 어? 방구석에 처박혀서 공부만 처 하지 말고, 어? 밖에 나가서 햇볕도 좀 쬐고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좀 그래.
기어이 그날 마음속 방아쇠를 잠그고 있던 안전장치가 풀리고 맙니다.
너 지금 내 말 무시해?
진입하는 모든 대원들 반드시 무장 반합. 현재 범인은 기관총 화기로 무장 중이다.
고시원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에 투입된 지구대 순경들. 그런데
여기 잠깐 기다리세요.
네? 아니 선배님!
그러게 왜 사람이 하는 말을 무시해? 내가 다 찾아낼 테니까 기다려.
무기도 없이 혼자서 진입한 이도는 먼저 현장의 전력을 차단하고 식당의 조명만 켠 후 상대를 유인하는데요. 범인이 총알을 소진하도록 유도하는 사이 동료 경찰들이 사람을 대피시키는 작전이었죠. 총든 자의 행동 패턴을 이미 간파하고 한 발 앞서 움직이는 전직 특수부대원. 분노로 날뛰는 자의 난동도 숱한 테러범들을 진압해왔던 그의 손바닥 위에 있을 뿐이었죠. 하지만 아무도 구하지 말라고! 끝내 적지 않은 희생을 치른 뒤에야 힘겹게 진압한 초유의 총기 난동 사건.
총은 어디서 났어요?
택배로 받았습니다.
누가 보냈는데요?
몰라요.
범인의 자백은 쉽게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고 아마도 내가 간절하게 원해서요.
게다가
총! 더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총을 가진 사람이 더 있다고요.
이게 사실이라면 총을 택배로 보냈다는 공급책을 추적할 수 있을까? 그런데 고시원에서 찾아낸 발신인 불명의 택배 상자에서 낯익은 표식 하나를 발견합니다. 하필이면 어느 전자발찌 감독 대상자의 집에서 본 택배였죠. 설마 이 흉악범한테도 총이 배달됐던 걸까? 다행히 인기척이 느껴지는 성범죄 전과자 전원성의 집. 범행 전에 제압한다면 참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총기로 무장했을지도 모르는 상황. 휴대전화 불빛으로 5인 사격을 유도했지만 총소리가 들리지 않고 황급히 도주하다가 붙잡힌 인물은 뜻밖에도 이 집의 거주자가 아니었죠.
당신 뭐야?
저는 문백입니다.
여기 왜 왔어?
자, 물건 찾으러 왔어요. 택배.
택배라면 총을 말하는 걸까?
전원성과 무슨 관계입니까?
몰라, 누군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집에 택배를 확인하러 와요?
나는 그냥 며칠 전에 택배 박스를 하나 받았는데 거기에 총알이 한가득 들어있었어. 그것도 종류별로.
총은 없고 실탄뿐인 택배를 받았다는 의문의 사내 문백.
아, 나도 그 택배 박스 안에 총알이랑 주소록이 한 장 들어있었어.
주소록?
잘 정리된 주소록 한 장.
어쩌면 총을 배달받은 사람일지도 모를 그 주소록을 보고 이 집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궁금해서 왔는데 그때 갑자기 집주인이 뛰쳐나가더라고.
이 사람 맞아?
어, 맞아. 이 사람이야.
이미 한 발 늦은 걸까? 인근의 CCTV를 활용해서 추적에 돌입할 때까지만 해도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전 팀원 전원성 동선 따라 위치 추적해주세요.
전자발찌까지 끄는 범인의 목적지가 등잔 밑이 어두운 의외의 장소일 줄 말이죠.
지금부터 전원성 이동 동선 그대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순경.
전은성이 총을 가지고 서로 간 것 같습니다.
뭐라고?
경찰의 앙심을 품은 흉악범의 선전포고. 하지만 이도가 도착했을 때는 또다시 총탄이 발사된 뒤였죠.
와, 씨. 내가 원하는 것들이 죄다 눈앞에 보이네.
하필이면 호신용 무기만 휴대한 내근직 요원들만이 경찰서를 지키고 있던 야심한 시각. 놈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중화기가 필요한데요. 그런데 뜻밖의 부상보다 이도의 발목을 붙잡은 건 과거의 트라우마. 경찰이 된 뒤로 총을 들지 않았던 그가 과연 방아쇠를 당길 수 있을까? 하지만 동료들의 목숨이 경각에 달린 일촉즉발의 위기.
어디 숨어갖고 씨. 나와 이
세계의 전장을 누볐던 이도의 총구에서 다시 정의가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총기들은 과거 전쟁터와 테러 현장에서 실제로 쓰였던 무기라는 설정인데요.
그러니까 과거 전쟁에서나 쓰이고 외국 분쟁 지역에서나 쓰이던 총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견됐다는 거지. 그것도 고시원에서.
이는 전쟁이 끝나도 끝없이 반복되는 폭력의 역사를 암시하는 한편
더 큰 문제는 예전에 발견됐던 수십 발의 총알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있는 총들 모두 호환 가능합니다.
흡사 전쟁터나 다를 바 없는 오늘날의 사회적 갈등을 비유합니다. 주소록이 있었다는 건 세상에 뿌려진 총이 한두 자루가 아니라는 얘기.
맞어?
그 총 하나 어디서 난 거야?
인터넷에서 싸제총이라도 알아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요상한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 거야. 근데 한 2, 3일 지났나? 진짜로 택배가 오더라고.
그 사이트 다시 들어가 봐.
총기 공급자의 단서를 찾았습니다.
근데 사이트가 없어졌어.
그런데
그 택배 안에 같이 있던 종이를 보니까 주문한 사람들 주소가 적혀 있더라고. 그중에 한 군데 골라서 간 거야. 총 구하려고.
그럼 그 주소록은 지금 어디 있는데?
그거 버렸는데?
그 말 믿으라고 지금?
아니 근데 여기에 다 들어있어.
정체도 불분명한 사내의 의혹투성이 증언.
여기에 다 적어봐.
아, 알겠습니다.
사람들의 분노를 부채질하는 신종범죄의 출현으로 사회 곳곳이 국지전의 전장으로 불타오르고
너희 주소록 확실해?
어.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의 손에 쥐어진 총 한 자루는 제3의 비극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